네, 안녕하세요. 테크버스 남현호 기자입니다.
네, 이한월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미정 기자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발렌타인도 지났잖아요.
그렇죠. 슬픈 발렌타인데이.
아, 발, 아, 발렌타인데이였나요?
<laughs>
어, 몰랐습니다.
발렌타인
인지를 못했네.
네.
뭐 초콜릿은 좀 받고 했나요? 어땠어요?
못 받았습니다. 당연한 걸 물어보셔.
저는 설날에 세배하느라 바빴어요.
아, 세배했어요? 나 가족끼리는 좀 가 사이가 좋네요, 그래도.
네, 세배할 때만 좋습니다.
<laughs> 돈, 돈을 편취하기 위해서는 또 나이가 서른네 살인데 이제
세배할 때만, 네.
아, 훌륭하시네.
부모님 세배하고 <laughs>
윤석열 나이로는 서른둘입니다.
아, 훌륭하시네.
네. 이렇게 돈이 굉장히 귀한 세상이었잖아요.
네.
그만큼 이 사이버 세상에서도 돈을 노리는 그런 수법이 갈수록 <laughs> 격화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범죄가 되게 다양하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서 이한월 기자가 좀 하나 좀 준비한 게 있잖아요.
친애하는 나의 안녕이라는 단어들을 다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뭔가 어색한 번역기를 돌린 듯한 말투.
음,
이 말투로 시작하는 가장 대표적인 범죄가 로맨스 스캠이라는 범죄인데요.
음.
아,
로맨스와 scam의 합성어로 이제 어떤 피해자에 대한 이성적 관심을 가장해서 피해자에게 어떤 호감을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거짓으로 이제 돈을 갈취해내는 뭐 그런 신종 사이버 범죄 유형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에스엔에스가 발달되어 있는 상황에서 또 김미정 기자 인스타에 일가견이 있으신데 <laughs> 인스타
아, 중증이죠, 거의. 네.
아.
병에 걸리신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럼 음, 인스타 통해 가지고 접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네, 접니다. 네.
아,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음,
아까처럼 이렇게 다들 이렇게 외로운 사람들이니까 이렇게들 좀 한다.
예, 예, 예. 흔히 뭐 선팔, 마팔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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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예.
아,
그리고 또 해서 좋아요를 뭐 하나 누르고 디엠을 보낸다든지 뭐 이런 사례들이 있거든요.
네.
음.
음,
실제로 이게 설 기획으로 제가 나왔던 기사인데 취재를 조금 했었는데 실제 피해 사례가 굉장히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네네네. 아, 진짜로 이렇게 많이 당해요?
음. 예, 엄청 많이 당하더라고요.
어.
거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이게 남자만 당한다고 생각하는데 여자분들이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gasps> 여자도요?
예, 제가 모두 취재했던 건이 한 두세 건 정도 됐는데
음.
네.
실제 세 건 모두 다 여자분이 당하셨어요.
아,
<gasps>
예, 예.
진짜로?
오,
세 분의 공통점이 다 이제 인스타를 통해서 접근을 했는데 진짜 흔히 말해 이런 말 표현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른바 존잘.
아. 누가 봐도 키 크고 몸 좋고 잘생기고 막 그런 깔끔한 그런 스타일, 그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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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무심코 이제 에스엔에스를 열었는데 누군가 모르는 사람이 이제 좋아요를 누르는 거죠. 근데 그걸 이제 거기 들어가
어.
네.
봤는데 거기에 웬 존잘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디엠이 오는 거죠.
<gasps>
통상적으로 자기 교포라고 소개를 많이 해요. 교포. 해외 교포.
아.
그래가지고 이 번역투의 말투 어색한 거를 이제 이거를 상쇄하기 위해서 그렇게 친해져가지고 이제 카톡을 좀 넘어가서 이제 대화를 하다가 별 이제 해괴망측한 이유를 다 들어서 돈을 뜯어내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취재했던 사례 중에 하나는 자기가 굉장히 큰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음, 음,
네네.
피해자분 덕분에 자기가 프로젝트에 성공을 했다.
음,
해준 것도 없는데 갑자기 <laughs> 내가 큰 프로젝트 맡았는데 내가 니 때문에 성공했으니까 선물을 보내주고 싶은데 자기가
음. 갑자기 성공, 예, 갑자기.
음.
뭐 이런저런 이유로 택배를 보낼 돈이 없다. 근데 이것도 이상하죠.
프로젝트에 성공을 했는데 돈이 없다고.
<laughs> 네.
예.
네.
택배비로 먼저 이렇게 뭐 한 이백만 원 먼저 보내주면 자기가 나중에 다시 보내주겠다.
네? 택배비가 이백만 원이요?
음, 해외 택배니까.
뭐, 뭐,
하여튼 뭐 이래가지고 이백만 원을 송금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이제 차단 박아버리는.
네. 어, 어, 그런데 택배비 이백만 원을 한 번도 보지 못한, 만나지 않은 사람한테 송금을 한단 말씀이세요?
왜냐면 이게 묘한 감정이 들어요. 이, 이, 이 존잘남과 이제
아,
아, 그냥 믿고 싶은 감정이 드는 거구나.
머릿속에서는 예, 예. 그리고 실제 제가 취재했던 사례는 이제 만나기로 한 약속까지 잡고 그리고 카톡을 꽤 길게 하다 보면 이 사이버상의 어떤
아, 네네. 아,
음,
이 묘한 애정, 애정이라고 하기는 뭐, 뭐하지만
애정,
음,
그런 것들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또 한 사례는 그 뭐 앞선 그, 그 사례와 동일한 수법으로 접근을 했는데 이분은 이제 환전을 자기가 뭐 받아야 되는데 뭐 사정상 통장이 묶여 있다.
아,
그래가지고 대신 환전을 받아주면 자기가 수수료를 뭐 주겠다, 예, 예, 얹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범죄 일당이
음, 얼마나 주겠다. 어,
네네.
말해준 사이트에 가가지고 로그인 회원가입을 하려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수수료를 요구하는 거예요.
예, 예. 아, 먼저, 어, 예.
그 수수료를 삼십만 원을 회원가입을 하려면.
에?
그래서 이제 수수료를 <laughs> 요구를 해서 일단 회원 삼십만 원 어쨌든 믿었으니까 삼십만 원 입금하고 가입하려고 했는데 계좌번호 오류 뭐 이런 식으로 뜨는 거예요.
삼십만 원, 네. 어,
사이트에. 그래서 다시 가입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천사백만 원을 뜯겼어요.
삼십만 원씩.
삼십만 원 시작해가지고.
<gasps> 계속.
이게 저도 이해가 안 됐던 게, 아니 중간에 이거를 이상하다는 감정을 느껴야지 왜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런,
그만두냐 하는데 정작 그 사례, 그 상황이 되면 뭔가 본전 생각, 그러니까 삼십만 원 이걸 찾아 내가 받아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계속
아,
그런 느낌.
가입하게 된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사례가 전국에 몇백 개나 되는,
몇백 개라고.
<gasps>
네, 경찰에 신고를 했더니 몇백 개나 되는 사례였던 거죠.
음,
네.
잡을 수도 없고요.
네, 잡을 수도 없게 되는
아,
아, 정말.
상황이고. 네.
내가 과연 걸릴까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 문자가 오면
그렇죠. 그런 게 많죠. 사실 뭐
음,
너무 좀 뻔할 것 같기도 하고 하고.
맞아요, 맞아요. 예. 커뮤니티에서는 볼 법한 그런 얘기고.
그러니까 좀 이
예.
네.
참교육 사례 같은 걸로 좀 많이 썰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음, 음.
어,
이렇게 좀 많이 걸리는 이유 같은 게 있나요? 이렇게?
근데 아까 말, 말했다시피 통상적으로 이제 자기를 이제 교포라고 소개하고 번듯한 직장, 예?
음,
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처음에는 그냥 돈을 요구하기 전까지는 그냥 뭐 피해, 피해 당하는 게 없으니까 가볍게 이제 얘기를
아,
음,
그쵸.
하기 시작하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관계가 싹 트는 거죠. 거기서 뭔가 묘한 감정이 들고, 음,
아, 사실 저희 동네 아는 언니도 그 로맨스 스캠을 당했다고 해요.
음,
아, <laughs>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 같은 거에 이제 디엠이 와서 봤더니 아, 누가 봐도 정말 깔끔하고 잘생긴 그런 남자가 교포다.
음, 존잘남, 음,
아빠가 한국인이고 엄마가 미국인이다. 그리고 자기는 직업도 특이해요. 해양 지질학자다.
음,
그래서 거의 한 시간 동안 메시지를 나눴다고 하는데
음.
음,
굉장히 이제 애정이 싹 튼 거죠. 그래서 그 언니가 이제 좀 이렇게 호감을 가졌다고 해요.
음, 음.
근데 점점 약간 돈을 내 요구하는 걸로 넘어가는 게 엄청 자연스럽더라고요.
돈을 요구하는 쪽으로 넘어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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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알고 보니까 정말 그 대사도 다른 사용자한테 똑같이.
다 똑같이, 예.
아, 시나리오를 미리 만들어 놔
예.
만들어 놓고, 예.
있구나.
네, 그래서 제 그 동네
아.
음,
친한 언니가 엄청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돈은 뜯기지 않았고요.
음, 보내지 않았다가, 음.
네.
이런 경우면 다행인데 실제 돈을 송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게, 예, 진짜.
그래서 실제 이게 통계, 이게 국정원 통계인데
아, 많아요.
음.
로맨스 스캠 피해 추산액이 이천이십 년에 삼억 이천만 원이에요. 이것도 물론 큰 금액이긴 한데 일 년 만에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팔억 육천만 원까지
아,
우와, 일 년
솟아났어요.
일
만에 몇 배가 뛰었네?
예, 지금 아마 작년, 그러니까 가장 최근 이십삼 년도 추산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더 올라갔을 거예요.
년 만에요? 와. 네.
그러니까 예.
열여섯 배가 뛰었네. 와.
예, 어, 굉장히 그 계산이 빠르시네요.
어,
<laughs> 사실 근데 아까 이제 우리 남혁우 선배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의 외부에 곱지 않은 시선 때문에 실제로 신고 자체를 꺼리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게
에, 에.
어,
문제거든요.
아, 그 왜 그런 거에 걸리냐고요?
예, 예. 너 뭐 이상한 거 하지 않았냐?
아.
니 뭐 에스엔에스 통해서 뭐, 어, 그런 거 그럼 왜 넘어가냐?
아, 음,
이런 세간의 인식 때문에 신고 자체를 안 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정말 실제 사례인데 작년 말에 이 로맨스스캠 사기에 당한 어떤 피해자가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음,
음. 아이고.
아이고.
그런 사례까지 있었던 기도 했었습니다.
아, 너무하네. 와.
그리고 이제 신고하는 것도 굉장히 망설여질 뿐더러 신고를 하더라도 경찰에서는 이렇게 좀 구체적인 해결 방안도 마련되지 않은 것으로 보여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잘 지적하셨는데요. 경찰과 국정원이 공조해서 이 안건을 다, 이, 이 로맨스스캠 범죄를 다루는데 특별한 구제책이 없어요. 특히 이제 신고를 한다고 하더라도 로맨스스캠 서버가 다 동남아에도 있고 통장 자체도
아.
음,
대포 통장이고 이러다 보니까 잡을 수가 없어요.
음.
제가 국정원에 취재를 해봤거든요. 국정원에 연락을 해보니까 그냥 이거를 국제범죄로 규정을 하고, 왜냐면 이제 국제적으로 이제 하니까 국제범죄 규정을 하긴 하는데 이거를 수사기관에 넘겨주는 역할밖에 하, 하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음,
아, 그럼 넘겨줘서 만약에 동남아나 뭐 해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폴로 넘어갔어요.
네. 근데 잡을 수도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잡으면 다행인 거고.
다행인데 잡지도 못해요. 실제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천사백만 원 뜯겼다는 분 있잖아요.
음.
그분은 수사가 이 개월 만에 종결됐대요. 그러니까 경찰에서도 좀 안일한 태도인 거죠, 사실. 예.
음. 정말 기술 발전이 눈부시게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범죄는 잡을 만한 기술이 아직 나오지.
음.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게 굉장히 대조되는 게 보이스피싱 범죄는 굉장히 사람 그, 그 당국에서 수사 의지를 가지고 예,
그쵸. 예.
아,
하는데 이 로맨스 스캠 범죄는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버 범죄라는 거에는 같은데 이게 법률상 이게, 이게 규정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저걸 할 수, 저 보이스피싱을 적용할 수 있는 전자통신 금융사기 특별법이란 게 있거든요.
아.
이게 특별법이 제정이 됐어요.
음.
그래서 이 법을 통해 가지고 이거를 처벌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로맨스 스캠은 잡기도 어려운데 잡는다고 해도 관련 뭐 법안 특별법이 없고 사기법에 저촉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기법을 적용해가지고 처벌하는 건데 그러니까 막 처벌도 솜방망이 처벌 이렇게 지금 제가
아. 그럼 뭐 그 로맨스 스캠을 예방하기 위한 그런 특별 법이 발의되거나 좀 그런 건 없나요?
실제 있죠. 그 사례가 있는데 다중사기 범죄 방지법이라고 이천이십 년에 발의가 됐는데 우리 국회의원분들이 너무 바쁘셔서 <laughs> 상임위에 계류 중인 상황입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뭐 구제책도 없고 잡기도 어렵고 잡는다 해도 처벌도 솜방망이고 그러니까 완전히 법의 사각지대에서 예, 지금 되고 있는 실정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다중 사기 범죄 방지법이 이제 계류 중이라고 했으니까 통과가 되면 좀 어떤 좀 어떻게 좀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법안이 통과가 되면 예, 예, 예. 그러니까 막는다기보다 피해자 이제 구, 처벌을 세게 할 수 있고 양형 기준이 높아지기 때문에 처벌을 사기죄보다 세게 할 수 있고 피해자에 대한 구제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이 보이스피싱 범죄 같은 경우에는 전기통신금융사기 특별법이 있다고 했잖아요.
아, 구제가.
이 법상에 피해금을 환급을 할 수 있는 특별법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보이스피싱 피해자들은 그런 걸 환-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는, 있어서 이 다중사기 범죄 방지법이 통과가 되면 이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자들과 같이 피해액을 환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벌 수위도 굉장히 높- 올라가고, 예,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법안이 이제 지금 통과가 돼야 되는데 지금 상임위에 계류 중이라 지금 상황이 좀 어려운 상황인 거죠.
아. 음.
예.
아, 그럼 로맨스 스캠을 지금 당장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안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어, 일단은 근데 완벽하게 이제 예방하기는 좀 어렵고요.
음.
음.
그냥 정말 그냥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의 과도한 호의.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인스타, 뭐 페이스북 통해서 나한테 다가오는 낯선 이성, 특히 잘생기고 예쁜 그런 거 무조건
아,
음.
아, 아,
원천 차단해야 된다. 나에게 이런 로맨스는 일어날 일이 없다. 이런 걸
음.
음,
거울 보면서 항상 자각하시고 이런 <laughs> 미남 미녀가
아.
네, 네.
나에게 말을 걸 이유가 없다. 이런 걸 항상 스스로 새기시면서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은 예방법일 것 같고요.
음.
이런 어떤 범죄 피해를 당하면 다른 피해자를 위해서 항상 신고를 항상 먼저 해주시는 것도 좋은
음, 네.
음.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약간 옛날에 그게 생각나요. 엄마, 어머니, 아버지가 어렸을 때 길, 길 가다가 뭐 사준다, 뭐 과자 주는 사람 쫓아가지 말라 막 이랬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약간 그런 거와 좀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세상에 공짜는 없기 때문에 예, 항상 그런 거를 음, 예.
네, 세상에 공, 네, 맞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고 세상은 생각보다 나한테 차갑다.
음, 음. 우리
아.
네.
근데 김미정 기자처럼 얼짱 기자 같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아, 정말 사돈 낱말하십니다.
예. <laughs> 예.
<laughs> 네.
네, 오늘 이하늘 기자가 이제 로맨스 스캠에 대해서 준비했는데요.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로맨스 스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